안녕하세요. 인싸하프로티비 하프로입니다. 이제 목공에 이어서 타일 설명드리겠습니다. 집에서 타일하면 어디가 생각나시나요? 바로 욕실입니다. 욕실. 욕실이 타일 공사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죠. 물론 바닥을 전체로 타일로 깔면 바닥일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가장 많은 집에서 타일하면 욕실입니다. 욕실. 욕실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타일을 붙일 때 다들 이건 좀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크기는 다양해요. 이거 말고도 삼십 센티미터에 육십 센티미터. 저희 이제 인테리어나 건축은 미리 단위를 많이 쓰기 때문에 공을 하나 더 붙일게요. 육백에 육백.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거를 육백각 타일이라고 부르고 이거를 삼백에 육백각 타일이라고 부릅니다. 삼백에 육백각 타일 같은 경우는 흔히 도기질 타일이 많고요. 육백에 육백은 자기질 타일이 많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기질은 단단한 타일이고 도기질은 좀 덜 단단한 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삼백에 육백도 자기질도 있습니다. 당연히. 당연히 있어요. 비싼 타일집 가면 삼백에 육백 다 자기질입니다. 다, 다, 다 자기질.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동네 인테리어에서는 삼백에 육백, 육백에 육백 설명하면서 도기질, 자기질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욕실 같은 경우 고객님이 이렇게 타일 공사를 해보면 어, 저희도 이제 작업자 하시는 분들한테 공사를 시켜보잖아요. 같은 집이에요. 삼십 평대 같은 집. 같은 집이에요. 같은 집인데 똑같이 육백각을 깐다고 생각을 할게요. 근데 이 집은 이렇게 젠, 젠다에 흔히 선반이 있어요. 선반이. 뭐 이렇게 끝까지 간다고 할게요. 아예 젠다이가 벽까지 끝까지 이렇게 간다고 볼게요. 이렇게 젠다이가 있어요. 이렇게 되겠죠. 여기 있는 집과 젠다이가 없는 집은 타일 작업자가 한 명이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나 육백각 타일 이런 데 다 졸리컷을 치거든요. 여기 졸리, 여기 졸리, 여기 졸리 다 졸리컷을 쳐요. 졸리컷을. 그러면 한 명이 아니라 재수 없으면 두 명도 더 들어갑니다. 이게 졸리를 많이 치면. 거기에 또 예를 들어서 뭐 한쪽에 이렇게 뭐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즘 뭐 이렇게 선반도 많이 만들고 하죠. 그러면 여기에 또 사람이 또 한 명, 두 명이 또 들어갑니다. 이런 부분들이. 한마디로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타일 작업 같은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디자인에 따라서 타일 작업자의 수가 틀려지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얘 같은 경우 벽 타일이 열세 박스 들어갈 것 같으면 얘 같은 경우는 벽 타일이 한 이십 박스 들어갑니다. 이렇게 위에까지 다 하면. 실제 요번에 한 현장 이십 박스 들어갔거든요. 거의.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차이가 있다. 그럼 당연히 자재도 많이 들어가고 본드도 많이 들어가고 인건비도 많이 들어간다. 한마디로 욕실 타일 공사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 주방 같은 경우는 예전에 아기자기한 타일을 많이 붙였어요. 그려보면 상부장이 이렇게 와요. 상부장 높이는 뭐 정하기 나름인데 예를 들어서 한 육백팔십이라고 할게요. 육십팔 센티미터. 하부장이 이렇게 옵니다. 하부장은 바닥에서 한 팔백팔십이라고 할게요. 구백 정도. 그럼 요 사이에 남는 공간이 보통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남거든요. 칠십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됐을 때 옛날에는 여기에 뭐 이렇게 작은 타일도 이런 형식으로도 붙이고, 예를 들어서 뭐 모양 있는 타일도 이런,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붙이고 많이 했어요. 하지만 요즘 트렌드는 이런 게 아니라 약간 이제 이렇게 큰 타일들을 이런 형식으로, 이런 형식으로 붙이기 시작해요. 이게 이제 육백각 타일이죠. 육백각. 근데 프로디자인 같은 경우는 요즘 육백각도 잘 안 붙여요. 안 붙이고 프로디자인은 이런 타일을 붙입니다. 요즘 많이. 팔백각, 구백각 이런 타일을 좀 많이 붙여요. 실제 육백각하고 팔백각하고 보면 크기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거든요. 한마디로 상, 상부장, 하부장이 있으면 타일 한 장으로 다 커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방에 기역자 주방이다 하면 삼십 평대 여기 이 미터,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 삼 미터라고 할게요. 그럼 이 미터 하면 팔십 센티미터짜리면 거의 한 줄 조금, 여기 뭐 한 줄, 두 줄, 요 정도 세로 줄만 조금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주방이고요. 그 다음에 또 어디가 붙을까요? 현관이겠죠. 현관. 쓸 데가 없네요. 현관. 현관 같은 경우는 구축 아파트들이 넓지 않습니다. 넓을 것 같으면 천이백이든 뭐든 큰 걸 붙이면 되는데 한 육백각 정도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발코니. 발코니는 문 닫으면 크게 보이는 곳이 아니에요. 예산이 많으면 비싼 타일 붙여도 돼요. 또 발코니를 내가 다른 용도로 예쁘게 예를 들어서 카페처럼 만들어 보겠다 하면 당연히 비싸고 좋은 타일을 붙여야 되지만, 통상적으로 발코니는 대부분 잘 안 보이는 공간이기 때문에 삼십 센티미터에 삼십 센티미터짜리 일반적인 어떻게 보면 조금 저렴한 타일로 많이 구-, 이 경사도를 잡아서 물이 잘 흐를 수 있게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타일 공사 대표적으로 욕실, 주방, 현관, 발코니, 그 외 바닥이라든지 벽면 타일은 나중에 좀 세부적인 강의가 개설되면 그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일 공사 개략적인 설명 이상 마치겠습니다.